자, 접형골 마사지로 안면 윤곽을 한다고 했죠. 그러면은 노화를 한번 봅시다. 항노화. 일단 주름살이 많이 없어져요. 안면 접형골 마사지라면은 주름살이 펴져요. 왜냐하면 이게 수축됐어. 근육이 수축되니까 근육은 수축되고 피부가 있죠. 근육이 있죠. 이게 원래는 똑같은 길이를 갖고 있었는데 근육이 수축을 하니까 자연적으로 피부가 일정한 길이였는데 근육이 수축하니까 이거만큼 남죠. 남으니까 어떻게 돼? 이게 주름으로 가는 거예요. 남은 만큼. 남은 게 주름으로 가는 거예요. 원래 길이가 똑같았었는데 이게 우리가 근육 수축하다 보니까 이게 이만큼 줄었어. 그럼 이만큼 남은 부분이 뭐가 돼요? 주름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안면윤곽 이거 마찬가지 접형골 마사지를 해주면은 근육들이 늘어나면서 주름살이 펴집니다. 그 다음에 뼈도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뇌 척수에게 뇌하수체 이런 데에 송과체 시상하부 이런 데에 뭐가 많냐면은 줄기세포가 많아요. 줄기세포가. 줄기세포가 다 뼈에 있잖아요. 척수 따라서 이 뇌 척수에 따라서 이 뇌 쪽에 제일 분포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줄기세포. 여러분 젊어지기 위해서 1억 정도 써가지고 뭘 해요? 줄기세포 맞고 있잖아요. 줄기세포 많이 필요가 없어요. 접형골 마사지를 해주면은 줄기세포 주사 맞은 것보다 더 많은 줄기세포가 활성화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젊어지겠죠. 그겁니다. 그래서 항노화에는 이 접형골 마사지를 꼭 해줘야 된다. 알겠죠? 또 주름살 없애는 것도 이 길이를 늘려줘야 돼요. 자, 끊어주시고.